어, 짜장면. 아니, 치킨. 오늘 점심은 짜장면이야! 아! 어? 오늘 점심 짜장면! 오늘 특별 할인가라고! 치킨도야! 나! 토! 짜장면이 삼천 원이라는 거야! 타! 야, 빠샤! 아니, 짜장면이 제맛이지. 자, 짜장면을 맛봐라! 안 물어봤어, 동생아! 턱! 빠샤! 오늘 점심은 치킨이야. 으, 내가 짜장면 먹는다고 했지? 으아, 치킨이 더 맛있다고! 치킨이다, 오늘 점심은. 아, 짜장면이라고 했지. 아니? 어떻게? 짜장면, 짜장면, 짜장면! 오! 짜장면이라고 말했잖냐? 크, 어떻게 저런 힘이. 짜장면! 또 간짜장보다 짜장면이 제맛이란 말이다. 양념치킨보다도 짜장이 제맛이야. 토! 야, 빠샤! 오, 칙칙, 어, 짜장면 킥! 아! 짜장면이 제맛이야. 오늘 점심은 짜장면이다. 아니, 치킨이다. 뭐, 뭐지? 치킨은 만 이천 원으로 할인가라고! 으아! 오늘 치킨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시킨다. 으아! 어!
아! 자, 치킨도 짜장면보다 맛있어. 아, 짜, 어, 에이, 짜장면이 맛 치킨이야, 따짜빠 치킨이라고. 아, 치킨이야. 후, 양념 반 후라이드 반.